자, 이번에 이제 여러분들이 신공공 서비스론 형태를 좀 정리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여러분들 우리가 좀 전에 얘기한 신공공관리론 있죠. 이걸 비판한 이론이에요, 이것도. 그래서 여러분 교재 그 112페이지 보시면은 첨삭지도에 신공공 서비스로 나온 거 보자. 요 이론은 시민적 담론, 시민들 담론이잖아. 대화들, 대화 토론, 대화 토론, 대화 토론. 그리고 공익. 진정한 공익이 무엇인가? 약자 이익을 무조건 잘라버리는 작은 정부 별로 좋지 않다고 파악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일단은 시민들과 소통이 중요하고 여기에 근거하여 공익을 좀 만들고 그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바탕으로. 등장한 이론인데 그 밑에 이는 정부 실패를 문제 삼는 공공선택은 나중에 배우고 옆에 정부 규모를 일방적으로 축소하려는 그 다음 밑줄 신공공관리론의 반론이란 말 나와 나오죠. 그러니까 신공공관리론을 비판하고 그런 말이야. 반대하고 반대한 이론이죠. 반론. 자, 신공공관리론 여러분들 바로 뭐야? 시장 거버넌스 아니야? 시장의 논리를 이용하자고 파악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정부는 시장 거버넌스가 아니라 공공의 이익을 추구하는 공공 거버넌스로 탄생한 거예요. 시장의 논리가 아니라 야, 정부는 시장처럼 이윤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공공의 이익을 추구하는 거버넌스. 이 바로 공공 거버넌스예요. 그래서 공공 거버넌스로 탄생한 거야. 그리고 시민들과의 담론을 강조했으니까 민주적 거버넌스라고도 할 수 있어 없어? 있죠. 그래서 민주적 거버넌스다 그런 말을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근거하여 이제 한 장을 넘겨보시면은 <clears throat> 114페이지 데날트가 파악한 7가지의 교육훈은 교훈을 얘기하는 거야. 그걸 이제 머릿속에 여러 가지고 가시면은 앞에 내용들을 다 종합 정리한 거기 때문에 자, 거기다 아예 이렇게 적어놔. 공책 시민 봉사전 이렇게 적어놓으세요. 공책 시민 봉사전. 공책 시민 봉사전. 공책 시민 봉사전. 자, 공은, 자, 공익이야, 공익. 어디 보냐 하면은 여러분들, 니은번 보세요. 자, 니은번에 거기 영어 나온 거 봐. Public interest, 이게 공익이야. 그죠? 그 다음 나온 거 봐. Is the aim. 그 자체가 목적이지, not the by-product. 부산물이 아니라고 파악하는 게야. 공익은 부산물이 아니라 그 자체가 목적으로 파악하는 게야. 그러니까 공익은 중요하다, 중요하지 않다? 엄청나게 중요하다, 그 표현이에요, 여러분들.
자, 책임을 얘기하는 게 책임. 자, 책임은 어디 나오냐 보자, 여러분들. 미음번에 시장에 좀 더 민감하게 책임지는 행정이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나 이 번역 되게 싫어하는데 영어 보자. Accountability, 이게 바로 행정 책임이야. Isn't simple, 단순하지 않다고 파악하는 게야. 자, 무슨 말인가 보자. 앞 페이지 보세요. 앞 페이지. 박스 보자. 박스에 신공공관리론 두 번째 나왔죠. 쭉 내려가서 밑에 두 번째 시장지향적 책임이란 말이 나왔나. 지금 113페이지 하단 박스 신공공관리론 박스 밑에서 두 번째 시장지향적 책임 찾았어요? 그 다음에 7천원. 지금 어디 하는지도 모르는 사람 있어? 찾았어요? 자, 좀만 참 얘기해보자. 늘 점심시간 지나오니까 좀 여러분들 집중이 좀 떨어지지? 그런 것 같아. 나는 밥 먹고 지금 들어왔어. 김밥 먹었어, 김밥. 배고파서 나 살 떨려서 수업을 못해. 밥을 먹어야 돼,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도 <laughs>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밥을 먹는 게 좋아. 밥을 먹으세요. 선생님은 돈을 버는 이유가 맛있는 거 먹기 위해서 먹어, 살아. 나는 그래요. 인생 뭐 여러 가지 있지만 음식 맛있는 거 보면 기분 좋아, 안 좋아? 엄청 행복하잖아요, 여러분들. 안 그래요? 난 사실 맛있는 음식 먹는 것보다 더 행복한 거 없다고 생각하는데. 물론 니들 나이에는 뭐 연애질 해가지고 뭐 좋은 여자 만나고 좋은 남자 만나는 게 좋은지 모르겠지만은 선생님 나이 되면 그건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고 맛있는 거 먹고 그러는 거. 특히 이제 먹을 때 기분 좋은 친구들이 있으면 더 좋아, 안 좋아? 집사람하고 밥 먹으면 좋을까, 안 좋을까? 행복해요. 행복하다고 얘기해야지. <laughs> 행복해도. 자, 이거 보자. 예, 어쨌든 간에 선생님 얘기는 뭐냐면은, 뭐, 하여간에, 뭐, 여러분들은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사람마다 사는 게 틀린 게야. 그래서 밥은 꼭 먹어야 돼. 그래서 지금 먹고 들어왔어요. 근데 그 김밥을 가끔 원장님이 뺏어 먹어. 그럼 나는 내 행복을 뺏어가, 안 뺏어가? 내가 못 먹게 해야지. 먹지 말라 그러지. 자, <laughs> 보세요. 자, 뭐 얘기하다 말았나. 자, 봅시다, 여러분들. 시장 지향적 책임을 얘기하던 정부의 역할을 시장으로 넘겨야 할 책임, 이게 시장적 지향적 책임이야. 근데 지금 얘기한 신공공 서비스에서는 행정 책임 그렇게 단순한 게 아니라고 파악해. 바로 뭐냐, 책임의 다면성 옆에 보자. 책임의 다면성이란 말이 나와, 나와. 나오죠. 행정, 지금 그 페이지 옆에. 그러니까 행정 책임은 법을 준수해야 할 책임, 지역 공동체의 가치를 구현하는 책임, 정치 규모에 따라 행동해야 할 책임, 공무원도 전문적인 직업에 들어가 안 들어가? 그 전문적인 지식이나 기술, 기준에 따라서 행동해야 할 책임, 다양한 책임이 있다고 파악하는 거예요. 다시 한 장을 넘겨보세요. 그래서 행정 책임이라는 것은 단순한 게 아니라고 파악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 다음 나온 거 보자. 시민봉사전 나왔죠. 여기 보자. 봉사. 봉사. 방향 잡는 정부가 아니라 봉사는 행정이야. 자, 기억번 나온 거 봐. 키잡기, 방향 잡기의 정부 역할보다는 뭐 봉사는 행정이란 말이 나와 나와. 방향 잡는 정부는 신공공관리론이 강조한 거 아니야. 그거 하지 말고 봉사는 행정이 필요하는 게야. 자, 봉사도 여기 보자. 여기 보자. 여기 봉사의 대상이 누구냐? 시민이야. 고객이 아닌 시민. 자, 어디 나오냐? 1번에 고객이 아닌 시민에 대한 봉사란 말이 나와 나와. 나오죠. 선생님 보세요. 선생님, 고객하고 시민의 차이점은요? 이 질문 나와야 돼. 자, 차이점 뭘까? 니를 <clears throat> 시민정신 그러면 자, 뭘 의미야? 길 가다가 이러면 쓰레기 버렸어. 그럼 시민정신 있는 게 없는 게? 없는 거지. 그렇죠? 여러분들 안방에다 막 쓰레기 버려? 시민정신은 바로 주인의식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방금 시민은 주인이야. 이건 뭐야, 여러분들? 고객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 국민은 기업에서 볼 때는 고객이겠지만은 정부로 볼 때는 뭐가 되는 게 고객이 아니라 주인이라고 파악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 국민을 주인으로 인식하고 봉사해야지 고객한테 봉사 생각하지 말라고 파악하는 거야. 국민은 누구다? 공무원의 주인이다. 주인. 공무원은 그럼 뭐다? 공무원의? 국민의 몸종이 돼야 되겠지. 그래 안 그래? 이 표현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에요. 고객이 아니라 시민에 대한 봉사. 자, 그 다음 여기 보자. 선생님 보자. 여기 보세요. 자, 기업가 정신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뭐다? 시민정신. 어디 나왔나 보자. 시업번 보세요. 시업번. 시업번 여러분들 영어 나온 거 봐. Value, citizenship and public service above. 그 다음 나온 거 봐. Entrepreneurship 바로 뭐야? 기업가 정신. 그 위에 뭐가 있어? 시민정신과 공공서비스가 위에 있으니 거기에 보다 많은 가치를 부여하라고 말해요, 여러분들. 더 중요하다고 표현이죠, 여러분들. 됐지? 그럼 여기 보자. 한번 보자. 자, 여기 살은 사람이야. 생산성보다 더 중요한 건 사람이다. 자, 어디 보세요, 여러분들. 거기 이게 나온 게 비유번에 생산성보다는 사람의 가치를 주는 행성. 생산성 강조한 것은 신공공관리론 아니야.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사람이 더도 중요하다고 파악하는 게야. 그럼 여러분들 작은 정부 한다고 사람 막 자르지 말라고 파악하는 게야. 왜? 사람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 안 그래? 그렇지. 이해했어요? 여러분 여기 보자. <clears throat> 요 수도사업 민영화하자는 얘기 많이 하네.
많이 하잖아, 수도사업 민영화하자고. 근데 수도사업은 지금 어디서 운영해? 지방정부가 운영을 직접 담당해. 지방직영기업이야. 지방공기업이야. 왜 근무하는 사람들, 공기업은 여러분들 아까 지난번에 잠깐 얘기했지만 공무원인 경우도 있고 아닌 경우도 그랬잖아. 왜 그러면 공무원이야. 공무원. 근데 이거 민영화 하려고 그러는데 민영화하는 거 잘하는 게 못하는 게. 지금 지방의 의원들이, 네? 이거 민영화하자 잠깐만 애들이 있어. 지방의 의원들이. 이 병신 같은 새끼들이 또 지방의회 안 하고 있어. 내가 이거 하면서 병신이라고 해야 돼. 여러분들 물 아니야, 물. 물 사업을 누가 민영화할래? 생각을 해봐. 물은 여러분들 우리 인간의 바로 뭐야, 생명줄이야. 그럼 민간에 넘겨봐. 이 새끼들이 이윤 추구하면서 별짓 다 해야 돼. 그럼 어떻게 민간에 맡겨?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들 아무리 정부가 수익을 추구한다 하더라도 정부가 손해를 감수할 사업이 있어 없어? 있죠. 왜? 이건 국민 사람 사람 사람의 생명과 관련이 돼. 그럼 이런 건 민영화 해야 돼, 안 해야 돼? 생산성보다는 뭐가 더 중요해? 사람이 중요해. 그거 얘기하는 거야, 지금. 그래서 여러분들 이 수도사업 민영화하면 안 됩니다. 알았습니까? 만약에 여러분 누가 나와서 민영화해야 한다고 공약하면 미친놈이라 그래. 날 데리고 와. 구덩이에 파가지고 묻어버릴 테니까. 이춘재 같은 놈. 이춘재가 누군지 알죠? 연산의 사건. 그보다 더 무지는 악이라 그랬어요. 이춘재는 10명, 11명, 12명을 죽였지만은 그러면 여러분들 1000명을 죽일 놈이야. 그 얘기하는 놈들은. 그러니까 혹시 여러분 주변에 지방의회 의원 뭐 나간다 하는 분들 가운데 수도 민영하자는 얘기 하지도 말라 그래요. 이춘재보다 나쁜 놈이라 그런다고. 민영할 게 있지. 어떻게 민영화를 해. 문제 있어 없어? 있죠, 여러분들. 전력, 전기. 여름에 여러분들 전기 같은 경우에 우리나라 요새 현재의 기후는 여름 기후가 아열대 기후에 들어가 안 들어가? 덥잖아 엄청. 근데 에어컨 틀면 여러분들 전기세 누진과세도 얼마큼 올라갈라가. 왜 그럴까? 이 기업적 성격을 떼서 운영하는 게야. 그러니까 지금 잘못한 게 전력 그런 것들도 여러분들 수익 내기라 그러면 안 돼. 일반 시민들한테 공급하는 걸 어떻게 이윤을 내려 그래. 나쁜 놈들이에요. 우리가 조금만 지각하면 알아. 조금만, 조금만. 그거 민영화하면 돼, 안 돼? 안 되지. 자, 이동통신. 통신 이거 한 달에 여러분들 요금 10만 원 넘게 나오는 사람도 있지? 15만 원짜리 있잖아. 그 왜 그럴까? 민영화해서 그래. 이젠 여러분들 전화가 이 필수품이야. 그럼 한 달에 여러분들 30만 원 버는 사람도 전화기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있어야 한다고 지금 사회가. 이거 정부가 해야 합니다. 내가 볼 땐 그래요. 통신도. 통신도. 이 민간에 주니까 뭐 LG 플러스 SK 다 뭘 추구해. 수익을 추구하다 보니까 문제가 많아, 많아. 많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좀 아끼려고 어떡합니까? 휴대폰 또 할부로 해야 하네. 공짜폰 사, 안 사? 근데 공짜폰이야, 공짜폰이 아니야. 공짜폰이 아니야. 살 때는 공짜폰인데 보면 나중에 여러분들 이게 뭐 할부로 나가고 막 그래.
이게 문제가 되죠, 여러분들. 우리가 과연 무엇을 민영할 것인가를 잘 생각해 봐야 돼요, 여러분들. 알았습니까? 자, 그 다음 여러분들 마지막 나온 게 뭐야? 요, 전. 이 전은 전략적 사고 민주행동. 어디 나왔어요? 디귿번에 생각은 전략적으로, 행동은 민주적으로. 됐죠? 자, 현세 보자. 현세 보세요. 여기 보자. 공책, 시민, 봉사자. 그건 뭐야? 공익은 부산물이야, 목적이야? 목적. 책임은 단순의 다면성을 띄어. 다면성. 자, 고객 방향잡기야, 봉사야? 봉사. 고객 봉사야, 시민 봉사야? 기업가 정신이야, 시민 정신이야? 시민 정신. 사람이야, 생산성이야? 사람. 전략적 사고, 민주행동. 끝났네. 다시 봐봐. <clears throat> 공익은 목적이다. 책임은 다면성을 띈다. 방향잡기야, 봉사야? 봉사. 봉사는 고객이야, 시민이야? 시민. 기업가 정신이야, 시민 정신이야? 시민 정신. 사람이야, 생산성이야? 사람. 전략적 사고 무슨 행동? 민주적인 행동. 잘했어요. 굉장히 잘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학습이 다 끝났습니다. 자, 여러분들 신거버넌스 이론 잠깐 좀 정리해보자. 107페이지. 자, 신공공관리론 자체를 얘기할 때는 하단에 작고 효율적인 정부, 작은 정부는 뭐다? 시장주의. 효율적인 정부는 관리주의라 그랬죠. 108페이지. 자, 특징이 쭉 나왔는데 특히 2번에 투입을 중시해 성과나 결과야. 성과나 결과를 중시한다고 얘기했죠, 여러분들. 그리고 8번에 준정부 조직의 활용 강조하죠. 그 다음에 10번에 민간부분의 관리 방식 모방한다고 얘기해서 했어요. 했습니다. 자, 오른쪽에 맨 위에 신자유주의 사고 작은 정부 구현 강조하죠. 그래서 규제 강화야, 규제 완화야? 규제 완화가 작은 정부지, 당연히. 16번에 여러분들 정책 결정과 집행기능 분리해서 뭐만을 관장하라? 결정기능만을 담당하자. 됐습니까? 하단에 신국정관리론 90년대 좌파 정권이죠. 자, 중요한 단어가 뭐예요, 여러분들? 서비스 연계망이라 그랬죠? 시민과 담론한다, 안 한다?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에 세계 측면에 동안에 이번에 서비스 연계망은 수직적 관계야, 수평적 관계야? 중심이 있어, 없어? 없죠. 여기 보자. 선생님 보세요. 신국정 관리 모형에서 서비스 연계망은 정부 중심의 수평적 연계망을 의미한다. OX. 정부 중심의 수평적 연계망 OX. X죠. 여러분 이번에 중심이 없는 망이라 그랬잖아. 좀 전에 얘기해놓고선 그래. 그게 함정이야. 자, 하단에 인지공동체, 신뢰와 협력을 바탕으로 한 인지공동체라고 얘기했습니다. 오른쪽에 양자 비교한 거, 박스 나온 것들 쭉 보세요, 여러분들.
자, 이기적 인간관은 뭐야? 신공공관리론. 자, 물어보자. 과정과 결과 가운데 결과의 초점은 뭐야? 신공공. 관리는? 신국정관리론. 좋습니다, 여러분들. 계속 보세요, 여러분들. 탈정치화. 신공공관리론. 정치행정 1. 신국정관리론. 신국정관리론 정치행정도 1이고 공사행정도 1. 예외라고 얘기했을 거예요. 양자의 공통점 여러분들 둘 다 투입기능 비판했고 거대 정부의 문제점 시정 둘 다 방향 잡는 정부 역할을 강조했다. 됐습니까? 밑에 피터스가 파악한 정부 모형. 시장정부, 참여정부, 신축, 탈내부 규제, 시독. 기억납니까? 시장정부, 기존조직의 문제점, 독점 이런 식으로. 참계, 참여정부 모형은 뭐다? 계층제. 영신이 김신양 면합니다. 신축적 정부는 영속성 얘기했어요, 여러분들. 탈내부 규제는 내부 규제. 특히 탈내부 규제 봐봐. 탈내부 규제 모형 구조개혁 방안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고도 시험제 나왔다. 구조개혁 방안 없습니다. 관리개혁 방안은 관리재량권이 확대고. 그 박스 세 개지 형태는 좀 정리해서 가져가야 돼. 자, 그리고 다음 페이지. 또 다음 페이지. 14페이지. 자, 데날트가 파악하고 있는 신공공 서비스는, 자, 칠판을 보자. 여기. 어떻게 보라? 공책, 시민, 봉사전. 이거 얘기하면 되겠죠? 자, 공, 책, 다면성 좋습니다. 요거 방향잡기와 봉사에. 봉사. 누구에 대한 봉사? 시민. 기업가 정신, 시민 정신, 사람 생산성, 사람, 전략적 사고, 민주행동. 자, 하단에 탈신공공관리론 나온 거 봐. 구조의 분리야, 통합이야? 통합이죠. 통합을 통한 분조라 축소 1번 나왔잖아. 재집권화야, 분권화야? 재집권화, 재규제를 강조한 거고. 그 다음에 합체된 정부 역할을 강조해야 하네. 하죠. 그럼 여러분들 역할 모호성이 제거가 돼야 한다. 민간과 정부 간에는 여러분들 경쟁관계야, 파트너 관계야? 파트너 관계. 알았습니까? 그래서 거기까지 내용 좀 정리해 두시고, 행사에서 가장 어려운 한 편이, 한 단원이 끝난 거예요, 여러분들. 끝난 거고. 자, OX 퀴즈 문제를 풀어 나눠드릴 텐데, 이제 풀어볼 텐데, 다음 주 강의는, 다음 주가 며칠이더라? 오늘이 28일이죠. 25일이죠. 25일부터는 정책론 파트에 관한 내용이 이제 입문이 이루어집니다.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고, 아니, 선생님 진도 구입하지 않고 그냥 나갈 거예요, 여러분들. 너무 진도에 신경 쓰다 보면은 수업 잘 안 돼. 그래서 그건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고, 진도를 구입하지 않고 그냥 수업 나간다는 얘기야. 설명을 여러분들 이렇게 해주는 게 좋아? 그냥 설명을 적당히 하고 빨리 나가는 게 좋아? 어?
내가 알아서 할게. 내가 알아서 할게. 연성한테 얘기해가지고 시간을 내가 더 달라 그러든지 그러니까 내 연성이 시간을 잘 안 주려고 그래. 본인만 많이 하려고 그러지. 아주 나쁜 사람이야. 여기 보세요, 여러분들. 시간을 한 10시간 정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행성아. 그죠? 그럼 노량진 그런 강의는 여러분들 좀 가기가 시간을 좀 이렇게 단과라는 게 있어. 심화 단과. 그래서 일주일에 10시간씩 해. 10시간씩. 그 2개월 완성이야. 그러니까 좀 약간 여유가 있는데, 우린 지금 몇 시간에? 4시간 갖고 하잖아. 4시간 갖고 하는데, 물론 이제 3개월 완성하고 있지만, 설명이 약간 좀 부실한 경우도 있어요, 여러분들. 근데 이거는 이런 경우가 있을 거야. 어떤 달은 요걸 자세히 해주고, 어떤 달은 요걸 자세히 해주고, 그런 경우가 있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1년 회원제반으로 여러분들 등록했기 때문에, 이 전반적인 내용들은 다 한번 배우고 갈 거예요, 여러분들. 배우고 갈 텐데, 어쨌든 간에 다음 달은 정책론 수업을 진행할 텐데, 다른 때는 정책론을 약간 좀 심화된 상태로 얘기했을 거예요. 이번에는 약간 좀 빨리 진도를 나가겠습니다. 나가고 대신 조직이론 시간에 또 초점을 두고 또 수업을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알았습니까? 빨리 나간다고 해서 그냥 나가는 게 아니야. 다 할게, 해줄게. 영원생한테 영어 시간만 뺏으면 돼. 그거 걱정하지 마시고, 연습 때 말씀드려가 시간을 더 확보하는 쪽으로 한번 해볼 테니까 그렇게 하시고. 자, 제가 문제 나가드릴 겁니다. 10분 줄 테니까 10분 안에 풀고, 선생님 왔다 갔다 그럴 테니까 숙제검사, 숙제 해서, 숙제검사 할 때 지난주에 배운 거, 오늘 배운 거 중에 어려운 거 있으면 질문하십시오.